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 봄이 조금씩 조금씩 오는 것 같습니다. 온도는 좀 낮은데요. 햇볕 사이에 들어있는 어떤 따스함이 피부 가운데 딱 느껴지더라고요. 아, 햇볕이 달라졌구나. 봄이 오는구나. 느낌이 왔어요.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도 이런 따스한 영적 봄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이 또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누가 참된 나의 가족이냐? 이렇게 반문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는 것이 뭘까요? 말씀을 잘 지킨다, 율법대로 산다, 그런 뜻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하나입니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세대 유일한 나의 구주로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죠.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결국 역사의 중심에 과거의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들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아니에요? 그렇죠? 요한복음에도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죠? 분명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어쨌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과 한 가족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전부 예수 가족이에요. 용인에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가 있습니다. 총장님이 정인찬 총장님이신데요. 정인찬 총장님이 어, 몇 해 전에 국민일보의 역경의 열매로 총장님의 삶을 간증하신 적이 있어요. 정인찬 총장님은 어렸을 때 굉장히 불우하게 자라셨더라고요. 그리고 어, 가족이 없이 자라셨습니다. 가족이 없이. 가족이 없이 홀로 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외롭고 의지할 데도 없고 위로해 줄 사람도 없는. 그렇죠? 총장님이 그렇게 어렵게 사셨어요. 그런데 총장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타락하지 않고 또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병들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목회자로서 정말 놀라운 예, 목회 사역의 열매를 만들어내시고 또 어, 한 신학교의 총장까지 할 수 있었던 배경이 뭐냐라고 이제 기자가 질문했을 때 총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내가 알아, 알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총장님은 늘 마음속에 아, 나는 예수 가족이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지 나에게는 분명한 가족이 있어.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성령 하나님이 엄마처럼 나를 품고 계신다. 그런 분명한 생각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 하나, 예, 그런 믿음, 예, 그런 하나님의 약속, 분명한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다고 간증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요, 고아가 없습니다. 다 가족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잖아요. 예수님의 형제가 된 거예요. 물론 예수님은 우리의 주도 되시지만 또 우리의 참 형제도 되시잖아요. 성령님은 어머니처럼 우리를 붙들고 계시잖아요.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이것을 깨달아 아는 겁니다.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가족이 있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가족이 있고, 여러분을 끝까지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가족이 있고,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시고 뒤에서 배경이 되어주시고 또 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세요. 우리는 그래서 가족이 있는 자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네요. 오늘도 주 안에서 이 믿음으로 건강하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